여기다 마늘 심는데요. 마늘 농사 지어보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남는 장사인지 밑지는 장사인지는 몰라도 일단 마늘을 이 논에다가 심어본대요. 잘 되겠지요? 제가 심는 건 아니고, 이제 일꾼들 이렇게 와서 심나 봐요. 마늘 씨값만 뭐 아무튼 몇백을 줬나 봐요. 200, 뭐 270이래나 200 얼마래나. 네, 마늘 농사 잘 지어서 뭐 시험 삼아 해보는 거니까 밑지지만 않게 적자만 안 보게 됐으면 좋겠네요. 이거는 지금 소똥 퇴비래요. 맞나? 소똥 퇴비 그런 것 같아요. 신기하네. 이것도 처음 보네요. 청양 하늘. 와, 하늘이 얕아요. 와, 또 이러니까 또 하늘을 보게 되네요. 와우. 여기 우리 대복나무 있죠? 우리 두식이랑 맨날 와서 작년 재작년에 땄던 대복나무가 이게 몇 년에 한 번씩 뭐 해갈이나 뭐래요. 그래서 뭐 듬성듬성 열렸네요. 근데 이거 따려면 그냥 올해는 포기하려고요. 그냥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<laughs> 하나씩 먹던가 뭐 그러려고요. 엄청나게 열렸었는데 올해는 그냥 날씨 탓인지 무슨 탓인지는 몰라도 이렇게 듬성듬성 열렸어요.
저기 저 지금 소똥 저 퇴비 저거는 이렇게 뭐 사람도 이렇게 해서 차도 해서 우리 두식이 아빠 우리 신랑은 아니고요. 신랑은 출근했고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다 끝났나 봐요. Oh my god.